안녕하십니까, 사파 사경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회조사분석사 이 급 실기 과정 중 필답형에 관련한 준비사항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필답, 우선은 여기에 대해서 실기 과정에서 어떻게 준비하시느냐 이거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질문사항들이 많이 나오시고 제가 동영상으로도 만들어 드렸는데도 계속적으로 좀 준비, 어, 요청사항이 있으셔서 그걸 좀 핵심적으로 몇 가지, 어, 요점사항을 말씀드리고 준비해야 되는 내용들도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아시는 것처럼 사회조사분석사 이 급은 필기 과정과 실기 과정으로 나눠지는데, 이제 필기 시험을 합격을 하시게 되면 상후 이 년간 필기 시험을 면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기 과정을 치르게 되는데, 실기는 크게 두 가지 과목으로 나눠집니다. 필답형과 작업형이라는 것을 구분되는데, 필답형은 조사방법론에서 나타나는 서술형 문제 주어지고 서술형입니다. <laughs> 단답형이 아니라 서술형으로 답평을 해주셔야 되고요. 작업형 같은 경우는 실제로, 어, 데이터가 주어지고 그걸 가지고 불러들여서 실제적으로 문제에서 요구하는 부분을 실제로 풀고 답변을 직접적으로 작성하고 제출하시는 겁니다. 필답형과 작업형 모두 시험지 안에 해당되는 부분에, 어, 공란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쓰셔서 그 안에 쓰셔서 시험지 자체를 제출하시는 거기 때문에 시험지 자체를, 어, 가져나올 수는 없으십니다. 그래서 우선은 일정상으로는 필답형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작업형을 일반적으로 이렇게 봅니다. 근데 반드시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어, 일반적으로는 거의 필답형을 토요일, 일요일 중에 하루를 먼저 보고요. 그 다음에 작업형이 그 다음 주에 토요일날, 일요일날 중에 하루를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근데 필답형은 오전이 될지 오후가 될지는 제가 확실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때마다 조금씩 다르고요. 그 다음에 한 번의 시험을 오전 오후로 나눠지지 않습니다. 필답형 한 번의 시험을 봅니다. 한 번의 시험을 보는데 작업형 같은 경우는 오전 시험과 오후 시험이 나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시-, 작업형 같은 경우는 자기가 선택할 수 있다. 하지만 필답형은 장소와 시-, 작업형 장소는 완전히 달라요. 어, 그래서 그런 과정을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우선은 필답형의 범위는 조사 방법론, 그래서 계산 문제는 거의 나온 적이 없습니다. 뭐 해봤자 표본의 크기 구하는 정도, 실제로 암산으로 구할 수 있는 문제 외에는, 어, 실제로 계산 문제는 나오지 않습니까? 사회통계는 거의 나오지 않는다. 거의 거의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공학용 계산기 어차피 지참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작업형에서 공학용 지참, 어, 계산기를 가져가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해당되는 공학용 계산기는 필기시험 이후부터는 사용하지 않는다 하는 것을 공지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필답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필답형의 범위를 말씀을 드리게 되면 조사 방법론에서 다 출제가 되는데요. 어, 우선 범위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집필한 필답형 도서가 내에서 요거에 대해서 이론적인 부분하고 해당되는 기출문제가 이렇게 유리가 되는데, 우선 이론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거 다 외운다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실제 기출문제를 뭐 모그만 포함해 이건 안 됩니다. 다 보셔야 돼요. 다 보셔야 되는데 내용적으로나 그런 부분이 반복되는 출제 문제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제가 기출문제만 봤을 때, 잠깐만요. 기출문제만 봤을 때 이백오십 쪽부터 썰문제 하니까 이백오십 쪽 정도 분량이 됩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이백 페이지 이상의 내-, 내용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여러분 다 살펴보기엔 좀 어렵다. 다 암기는 사실 좀 힘듭니다. 그래서 최근 거는 당연히 보셔야 되고 그 이후 것들, 이전 것들도 이미 전반적인 추세들이 나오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다 보셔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자 합니다. 우선적으로, 어, 내용을 한번 보실까요? 여기서 어떤 게 조사방법론이냐. 어, 우선은 해당되는 조사방법론 개요, 요거보다는 이제 과학적 조사의 의의, 목적, 방법, 특징, 그 다음에 논리적인 방법, 요거 좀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연구의 논리. 그 다음에 목표, 저장금 거의 이거 잘 안 나옵니다. 절차도 좀 일부 나올 것 같고요. 여기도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지만 분석 단위 오류는 좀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가설의 의미도 다 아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법칙 이것까지는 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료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고요. 근데 제삼의 변수들은 되게 많이 나오는, 어, 많이 나오는 출제 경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가면 개념 부분하고 이제 개념적 정의와 조작적 정의, 이론의 평가 기준, 이것도 좀 출제가 많이 되고 있고요. 탐색적 조사, 그 다음에 기술적 조사, 설명조사는 반드시 다 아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에 대해서도 반드시 서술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일 차 자료, 이 차 자료 당연히 다 나오고요. 그 다음에 질문지법 매우 중요합니다. 외국, 왜곡 생성도 필요하고 면접법도 당연히 나오고 거의 다 나와요. 예, 거의 다 나오신다고 보시기 때문에 어떤 걸 포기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준비하시면 필답형은 좋은 점수를 얻기가 좀 어렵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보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답변을 쓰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타당도와 신뢰도, 표본 추출 오차의 개념, 그 다음에 표본 설계 과정, 추출 설계, 표본의 크기, 설문지 설계. 설문지 설계는 조사, 아, 해당되는 필답형은 육십 점 배점이 됩니다. 작업형은 사십 점, 합쳐서 육십 점 이상만 되시면 되는데 필답형은 절대로 만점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해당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을 감점을 목표로 하는 거죠. 필답형은 감점을 목표로 하는 것이지 얘를 가점을 해주는 플러스라는 부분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해당 부분은 절대로 감점 현상은 나지만 가점 플러스 알파로 되는 방법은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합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은 아무리 많이 잘, 정말로 잘 맞춰봤자 오십 점 정도, 필답형에서는 한 오십 점 정도가 되실 것 같고, 한 사십 점에서 사십오 점 내외면 예, 무난하다, 이 정도 준수하다라고 보시고, 작업형에서는 한 이십 점 내외로 보시면 좋은 점수로 한 육십오 점에서 칠십 점 가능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작업형은, 작업형은 이미 답변이 거의 다 저-, 결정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그러게요. 제가 볼 때는 사십 점에서 만점자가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만은 필답형에서는 거의 만점자가 나올 수가 없을 겁니다. 제 주변에서도 만점이라고 나오신 분들은 거의 없었어요. 많아봤자 오십이 점, 오십이 점, 오십삼 점 정도, 정도를 최고점으로 생각하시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필답형에서 최대한 많이 맞춰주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작업형은 한 이십오 점, 사십 점에서 이십오 점 정도를 준수하게 맞추시면 되실 것 같아요. 질문지 형태, 원칙, 조사 관리, 어, 이런 것들도 다 편집, 편집, 자료 분석 부분 요거는 좀 그렇게 참고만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보고서 작성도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요거 부분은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자, 유사문제 유형이나 그런 것들을 보셔도 대략적으로 이백 페이지, 어, 분량이 이백 페이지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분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 모두 외우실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론을 먼저 보시고 답변을 작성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죠. 시험 일정이나 우선 필답형에서는 연필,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컴, 어, 검정색 볼펜 두 개, 그 다음에 지우개, 그 다음에 차, 주로 차는 그렇게 필요 없으실 것 같기도 하고요. 어, 나 수험표, 어, 그 정도면 신분증, 이것은 반드시 지참하셔야 되실 것 같고요. 자, 답안지를 쓰실 만한 충분한 시간은 충분합니다. 여러분 제대로 못 쓰셔서 그렇지 충분하다고 보여주고요. 이거 보시는 것처럼 필답형은 한 사십오 점 정도에서 이십오 점 요 정도로 보시고, 점점 이제 채점들이 조금 박하게 진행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기승전결로 좀 깔끔하게 잡-, 어, 답변을 작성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당연히 요약 정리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시험 보기 직전까지 다 보셨는데 이것만 봐서는 필답형 준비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다시 한번 이론을 공부하셔야 돼요. 요약만 보시고 여러분들 하시기는 좀 어렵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론을 충분하게 공부하시는 게 좋고, 핵심 키워드를 작성하시고 문장을 완성하는, 어, 그렇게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강하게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필답형을 우선적으로 열흘 정도, 지금부터 열흘에서 십오 일 정도, 십이 일 정도 먼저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 작업형 공부하시고 다시 필답형을 준비하셔야지 며칠 만에 이런 것들 다 쓰기에는 좀, 어, 쉽지 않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답만 쓰셔서는 안 돼요. 예를 볼게요. 확률 표집에 대해서 써라. 그래서 단순 무제, 계통, 층화, 침례 이렇게 쓰셔서는 답변 좋은 점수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해당 부분을 여러분 다 하셔야 되고, 요 문제가 주어지고 공란이 주어집니다. 다시 한번 문제가 주어지고 답안을 쓸 수 있는 공란이 주어지는데 보통 네 줄 혹은 여덟 줄 둘 중에 하나입니다. 다시 한번 네 줄 안팎 하나하고 여덟 줄 정도 나오는 건데 네 줄 정도면 좀 간단하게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여덟 줄 정도면 좀 충분하게 쓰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답변을 쓰실 때도 좀 길게 쓰실 수 있는 연습과 좀 짧게 쓰실 수 있는 연습을 좀 두 가지 방법을 병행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란 중에 한 대략적으로 칠십 퍼센트 정도를 채우시는 것을 목표로 하셔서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론 내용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론 도서의 내용을 보시게 되면 음, 이렇게 이렇게 칸이 주어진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주어지고 차이점을 쓰시오. 그러면 네 줄 정도 나오는 거와 여덟 줄 정도. 그래서 네 줄 정도 나오는 거는 여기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요 정도만 채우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시험생은 가져올 수 없다는 것을 몇 번이고도 이렇게 오-, 올려드리는데도, 어, 이 부분을 잘 전달이 잘 안 되시는 것 같습니다. 충분하게 지금 몇, 십 년 이상 제가 이렇게 계속적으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연필로 우선 키워드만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볼펜으로 작성하, 기승전결로 깔끔하게 작성하시고, 이제 지우신 다음에 지우개를 지우시고 제출하시면 큰 문제가 없으실 것 같고요. 해당되는 이론 이렇게 두껍게 되어 있는 부분은 반드시 반드시 써야 된다는 부분이시고, 그 다음에 답변을 쓰시는 부분, 요렇게 이렇게 있는 부분은 답, 어, 우선 키워드는 무조건 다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문장 완성 능력은 계속적으로 연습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이 이론적인 부분도 대략적으로 이십 페이지, 이백 페이지 가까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도서에 비해서 좀 차별점이 충분하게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왼쪽 배면을 보시면 과학적 요소 이런 것들과 함께 필답형, 어, 기출문제를 보시게 되면 기출 유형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기출 파트 D 쪽만 보셔도 똑같이 이렇게 해당하는 부분이 나눠져 있습니다. 아, 이 부분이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여러분 충분하게 답변을 쓰실 수 있게끔 제가 구성을 해놨습니다. 해당 부분 요렇게 이렇게 간단하게 나온 문제는 이제 나오지는 않습니다. 요즘 들어서는 이렇게 좀 심도 있게 요서부터 이렇게 나오는데 전제 조건을 서술하시오로 나오지 그냥 조건을 쓰시오 이렇게 나오진 않습니다. 몇 가지 이상 쓰시오라고 나오는데 만약에 네 개를 쓴다고 나, 예를 들어서 네 가지를 쓰시오라고 하면 네 가지만 쓰시는 게 좋습니다. 네 가지. 네 가지 이상을 쓰셔도 어차피 그 이상은 채점 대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확실한 것 네 가지만, 확실한 것 네 가지만 쓰시는 것들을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얘가 십 점 배점이다. 예를 들어 볼게요. 십 점, 아, 팔 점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팔 점인데 네 가지를 쓴다 그래서 하나당 이 점 배점을 받진 않습니다. 더 적게 하겠죠. 그래서 다 충족을 못한 상황이라면 예를 들어서 두 개밖에 못 썼다. 그러면, 어, 이거 정답이라 하더라도 사 점 배점보다 좀 작은 삼 점 정도를 배점을 받으실 것으로 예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완성 정도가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해당되는 부분에서 체계적 전제 조건은 무엇이냐, 타당도가 뭐냐, 신뢰도가 뭐냐, 이런 거에서 간단하게 해서 제 도서의 이 키워드는, 키포인트는 반드시 이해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답변은 여러분들 자유롭게 상황에서 좀 줄이시든지 조금 길게 하시든지 그런 것을 자꾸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암기와 서술 연습을 계속하는 건 완동, 왕도가 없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전부 다 외우는 것이 아니라 키워드를 중심으로, 키워드를 중심으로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답안을 완성하는 연습을 계속적으로 해주시기를 몇 번이고 말씀드려요. 단기간에는 쉽지 않습니다. 물론 단기간에 좋은 점수를 얻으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그렇게 공부해서는 뭐 갈 필요가 없는, 뭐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보여지네요. 자, 네 가지를 하기 때문에 네 가지만 여기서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네 가지만 쓰시면 됩니다. 네 가지만. 예, 이해되셨겠죠? 그리고 이걸 다 완벽하게 다 쓸 수가 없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간단하게만, 예, 간단하게만 쓰셔도 큰 무리는 없을 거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본도서에 있는 내용 그, 그 정도, 이 정도만 쓰셔도 충분하실 겁니다. 네, 어떤 분들은 이게 문법이 뭐 안 맞고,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작가가 아니에요. 작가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하는 부분을 키워드와 문장 완성 정도만 보셔도 되고, 이 정도만 쓰시면 사회조사 분석보다 더 어려운 어, 경영지도사라는 부분에서 전국에서도, 어, 부분에서 이 정도만 쓰셔도 팔십 점 이상을 충분히 맞을 수 있다는 것을 몇 번이고 말씀드려요. 훨씬 어려운 수준도 이 도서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괜히 저한테 이런 부분에서 문장 이상해요, 외, 외계인이 쓴 것 같아요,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이 정도라도 제발 쓰셨으면 합니다. 이런 것도 못 쓰시면서 참 뭐 시험장 가보세요. 이거 쓰실 수 있냐? 절대로 이 정도로 다 쓰실 수가 없습니다. 이런 하도록 다 해당되는 키워드, 다시 한번 키워드를 먼저 쓰시고 문장 완성 정도를 계속 좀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그림 안 그리셔도 돼요. 음, 그림 같은 거 안 주시고 핵심적인 부분은 놓으시고 답변을 쓰시는 게 하나, 하, 좋은 방법이 되시겠습니다. 다음에, 어, 조사, 조사표 설문지 부분 보겠습니다. 아, 이런 부분도 말씀드리죠. 과학적 연구 논리에서 써라 그러면 연역적 방법, 귀납적 방법 간단하게 쓰시고 상호 보완적으로 쓰자. 아, 요 정도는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을 키워드, 요, 요 부분은 다 여러분들이 좀 잠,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가설 설정하고 채택 귀무가설을 한다. 아, 이론으로부터, 그 다음에는 최종 결과로부터 관찰, 그 다음에 유형을 찾아내고 결론은 도출한다. 이 정도는 반드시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상호 보완적으로 쓰면 좋겠다. 아, 요 정도로 완벽하게, 요 정도로 쓰시면 대략적으로 네 줄 정도는 쓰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서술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쓰셔도 되고, 그냥 쭉 쓰셔도 되고, 뭐 카테고리 형태로 쓰셔도 되고, 문장형으로 쓰셔도 되고, 그는 여러분들이, 어, 원하는 형태로 쓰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다음에 조사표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요건 참고적인 내용입니다. 좀 간단하게 나오는 것은 뭐 노인, 노인 복지시설의 복지 수준을, 어, 자기 기입수로 조사했다. 뭐가 무엇이냐, 이런 것들은 문제점이 무엇이고 어떤 방법이 좋으신가를 쓰는 방법이 있을 거 있고요. 조사표입니다. 다음 조-, 조사표 부분에서도 이런 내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 이건 조사표라고 좀 보기는 어려운데 할당 표본을 구하시오, 어, 크기를 구하시오, 이런 거는 간단하게 암산을 구할 수 있는 문제들은 충분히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층화 추출, 이런 거는 최근 기출문제도 다 보셔야 되고 예전 것도 다, 다 보셔야 됩니다. 자, 기출문제 중에 이제 설문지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설문지 부분이 중복되는 부분도 좀 많이 출제가 되고 본도서에서는 상당히 많이 출제되고 있으니까, 어, 다른 건 그렇다 치고 조사표만큼은 반드시 제 도서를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뭐 예시 문제에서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죠. 사, 타당성을 저해하는 요인이 무엇이냐, 이런 것들은 설문지 부분보다는, 어, 답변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문제점이 무엇이냐, 아, 해석상의 문제점, 이런 것들도 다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조사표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요렇게 나오고 공란을 채워야 됩니다. 다시 요걸, 요것만 출제되고 공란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공란에 답변을 쓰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갑니다. 시간은 충분합니다. 두 시간 정도 되니까 충분하다고 보여집니다. 다음 조사표 같은 거 보겠습니다. 조사표는 정답이 없습니다. 아, 어, 설문지나 그런 것들은 정답이 없기 때문에 문항이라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어, 자연, 자연스럽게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귀하의 취업은 어떻게 되십니까? 귀하의 취업 여부를 다음 중 선택해서, 그거는 정답이 없어요. 음, 이제 여러분들이 자연스러운 문항으로만 완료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해당하는 요 문항들은 주관적으로 주어집니다. 주어지고 이렇게 빈칸들은 이런 것들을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다 주어지니까 요거 그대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성별을 다음 중에 성별에 대해서 문의해라, 질문해라. 그러면 그의 성별을 다음 중에 선택하시오. 그의 성별은, 이건 정답이 없습니다. 남자를 앞에 놓느냐 여자를 앞에 놓느냐, 이것도 문제에서 주어지거나 주어지지 않으면 아무렇게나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 다음에 해당되는 뭐 보기에 따라서 몇 개를 만들 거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어, 상황차 보시고 이렇게 어, 중간중간에 이렇게, 어, 빈칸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요 천만 원 단위로 이하로 조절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뭐 설문조사를 완성하시면 이거는 만드셔야 됩니다. 해당 부분을 반드시 만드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합니다. 자, 계속적으로 갑니다. 자, 인구, 어, 여기 인간 노동에 대한 두 가지 시각이 있다. 이런 것에 대해서도 직업이 무엇이냐 하는데 이게 아마 주어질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직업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주어질 거고, 해당되는 도구 합리성, 가치 합리성에 대해서도 해당되는 문항들이 나오실 것 같고, 그거를 답변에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매우 불만족을 전에, 어, 앞부분을 저-, 선택해라. 뒷부분에서 이거 주어집니다. 주어지지 않으면 매우 만족을 뒤에다가 배치하셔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사 점 척도라면 보통을 빼주시면 됩니다. 보통을 빼고 구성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뭐 리커트 해당되는, 어, 매트리스 형태로 하겠냐? 뭐 그건 상관없습니다. 근데 굳이 여기서처럼 리커트 척도로, 예, 구, 어, 별 말이 없는, 없는 상황이라면 이걸 굳이 해당되는, 어, 행렬식으로 만드실 필요는 굳이는 없으실 거로 보여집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예 주어지죠. 전문직 기타로 구성하셔 그러면 직업은 여기다 다 쓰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갑니다. 자, 반드시 말씀드립니다. 매우 불만족, 그러니까 만족을 맨 앞에 배치하라고는 무조건 매우 만족을 앞에다가 배치하셔야 됩니다. 근데 별 말이 없으면 매우 만족을 뒤에다가 배치하셔도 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거는 정답이 없습니다. 설문지에는. 예. 그래서 요 정도 수준만 하더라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십 점 이상은 충분히 가능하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갑니다. 그러니까 이걸 행렬식이라고 하잖아요. 행렬식이라고 반드시 만들려면 행렬식으로 해야 되지만 그 외에는 그렇게까지 만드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사 점 척도다 그러면 뭐 이 정도만 해도 큰 무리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계속적으로 갑니다. 정당 부분도 있었고요. 이것도 충분히 계속적으로 출제가 됐었습니다. 뭐 전화조사를 했기 때문에 여성 활동일 때 여성이냐 아니냐. 근데 이거는 다시 한번 요거는 기울어진 부분은 여러분들의 참고사항입니다. 여러분들의 참고사항이고, 요 내용에 대해서 계속 질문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 설문지, 여기에 포함되는 설문지는 국가 승인 통계예요. 다시 한번 국가 승인 통계 바-, 조사지 다섯 개를 융합적으로 제가 만든 겁니다. 여기서 참고를 해서 만든 겁니다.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 그래서 가미를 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셔도 충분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뭐 해당하는 부분이 어디로 가느냐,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데 그렇게 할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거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르, 뭐 이것까지 요구사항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다 만드셔야 돼요. 이게 쉬우실 것 같아요? 쉽지 않습니다, 이거. 그래서 해당 부분은 요 정도 수준이면 충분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여기 보시면 써 있습니다. 무급이 누구이고 이런 것들은 제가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범위 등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무급이라서 가구 일한다면 어디로 가는지, 예, 이런 것들인데, 향후에는 제가 요거 조금 더 보완적으로 조금 더 설명, 어, 좀 도서를 좀 만들 때 요렇게 좀 할게요. 이, 이 트러치 있는 거는 요거 이렇게 기울어진 거는 그냥 참고사항이세요. 참고사항. 네. 유형을 구성하시고 이렇게 출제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거를 반드시 여러분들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당 부분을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천만 원 단위면 요 단위를 반드시 확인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요거는 요런 내용들은 참고사항이니까 여러분들이 아, 요 정도만, 어, 참고하면 되겠다라는 것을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이 도서에서 거의 다 출제됐었습니다. 거의 다 출제됐었으니까 나머지 것들은 뭐 다른 데서라도 뭐 이론적인 보셔도 되지만 설문지만큼은 이 도서를, 어, 도서관에서 대여하셔도 되니까 대여하셔도 설문지만큼은 반드시, 어, 참고하셔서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기타 범위가 달라진 부분이 있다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라면 여기 보시면 제 카페에 다시 들어가시면 카페요. 카페에 들어가시면 무료로 다 보실 수 있어요. 해당되는 무료 동영상 여기 안에 필답형, 아유 죄송합니다. 여기가 아니네요. 여기서 누구나에서 필답형 이론, 네, 여기 보시면 기준 변경 참고 강의 내용이 있고요. 필답 조사방으로 요약이 있는데 이걸 보시나 조방에 요걸 이천이십 년 보는 뭐 거의 동, 동일한 내용이실 겁니다. 어, 큰 차이는 없으시니까 요거 보시고, 요약은 해당 부분 요약 부분은 여기서 다운로드 받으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습니다. 동일한 내용이시니까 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필답형은 요 정도, 요 정도 말씀드렸는데 이거 더 이상은 자꾸 쓰는 연습밖에 보, 보지 못합니다. 제가 도서와 여러분들 문제가 주어지도록 쓰실 수 있는 연습, 그게, 어, 핵심적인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열흘 정도, 어, 그러니까 최소한 한 삼십 시간 정도는 투지, 투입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안정권으로 하시려면 그 정도면 충분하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상으로 사회조사분석사 이 급 필답형 준비 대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응원하겠습니다. 합격하시기 바랍니다.